안녕하세요. 리바디 한의원 김찬수 원장입니다. 지금 앉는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총 3단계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절대 이 자세를 유지하려고 힘을 주고 계시면 안 되고, 한번 만들어주고 또 움직이다가 풀리면 다시 한번 또 만들고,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시고 자주자주 해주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1단계, 자, 옆에서 보여드릴게요. 자세의 기본은 힘을 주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. 따라서 1단계는 허리의 힘을 완전히 푸는 것입니다. 근데 이때 어깨가 앞쪽으로 빠져야 이따가 골반이 앞으로 굴러올 때 이 상체가 맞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어깨를 이렇게 빼지 마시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. 자, 2단계, 골반을 손으로 잡기만 합니다. 이렇게요. 3단계, 잡은 골반을 손으로 굴려줍니다. 절대 하시면 안 되는 건 이렇게 힘을 뺀 상태에서 배를 내민다든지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1단계, 2단계, 3단계.